자, 갈래들어 드세요. 우리의 힘, 우리의 파워. 아, 이거예요, 이거. 예, 예. 책 읽는 사람들이여 연대하라. 예. 어이구, 오늘 거의 다 들었네. 자, 좋아요. 오케이, 됐어요. 자, 자, 수고했습니다. 오, 자, 이 책 내가 빨리 설명드릴게요. 어, 이 책은, 어, 지금 뭐 좀 핫한 책이에요. 나온 지 한 두 달 됐나? 어, 내가 저, 북유럽 학습 탐사 가기 전에 이 책이 나왔어요. 그래. 그 다음 요거하고 같은 책이, 예, 예, 요런 계열 책이 지금 잘 들으세요. 원래 나오기 시작했어요. 국내 번역되기 시작했어요. 요게 뭘 말하는가를 잘 보셔야 돼요. 어, 이 년 전에 우리나라 출판계를 뜨겁게 달갔던 책이 그 누구냐면 쇼펜하우어의 뭐 그 개팍한 철학자의 이야기가 사회를 굉장히 뜨겁게 달 많이 팔렸어요. 거의 뭐 사오십만 부 이렇게 팔렸죠. 쇼펜하우어의 책이. 근데 출판계에서 깜짝 놀랐어요. 이건 뭐 어떻게 보면 하-, 굉장히 그 뭐 니체가 붐을 일으켰다 하면 좀 이, 이해가 되는데 쇼펜하우어가 그 많은 철학 중에 요게 지금 우리 그 시대 사조를 이루는 것 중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어떤 상황이 흐름이 딱 가다가 딱 맞으면 활하는, 예, 예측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원래 출판계에서는 크게 두 가지 화두를 볼 수 있어요. 쓰는 인간 나왔고, 그걸 넘어서 갖고 지금 서점에 가보시면, 예, 서점은 내가 또 사십 년 동안 네, 서점을 많이 다녔던 사람 입장에 딱 보면 알아요. 원래 어떠냐면 부처님의 말씀, 그 다음 유명한 철학자의 말, 그 다음에 지금 내 가까운, 가까운 사람들 중에도 그 책을 냈어요. 뭐 책이라기보다는 뭐냐면, 어, 최진식 교수, 교수도 냈고, 정목 스님도 냈고 해요. 그러니까 칼렌더식으로 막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그거, 그거 말고 지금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서점에 가면, 어, 여러분 채찍 물어보면 한 네다섯 권이 나와요. 번역된 게. 번역이 아니고, 뭐 법구경 같은 거 잘 알잖아요. 불경, 그다음 성경, 요런 걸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책 한쪽 면에 요렇게 하고 반대면은 노트예요, 그냥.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받아 적어보라는 거예요. 필사책. 여기, 어, 여기에 되게 황당하잖아요. 왜 이런 책이 나왔을까? 한두 권도 아니고. 두 번째, 원래 문화적 패턴 중에 억하고 놀란 게 뭐냐면 뜨개질의 부활이에요. 내가 며칠 전에 미산 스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어, 미산 스님하고 종종 통화를 하니까네, 뭐 여러 가지 이제 공부 이야기도 많이 해요. 어, 미산 스님 하는데, 어, 어느 카페에 갔더니 젊은 아가씨가 뜨개질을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냥 랜덤하게 갔을 때 이렇게 한, 한두 명 보였다는 거는 벌써 우리 사회에 쫙 어느 정도, 예, 태동하고 있다는 거예요. 뜨개질로 갑자기 뜬구름 없이. 이 이 가상세계가 범람하고 속도가 생명인 이 세계에서, 아니 구식이라도 항상 구식인 뜨개질이 왜 갑자기 젊은 여성들한테? 그래서 내가 오늘 한 시간 전에 채팅 물어봤어요. 뜨개질하고 손글씨가 이 코리아만, 대한민국만 유행하는 거냐? 전 세계는 어떠냐 했더니 어, 전 세계적이라는 거야. 잘 들어보시면 그 조짐이 캘리그라피 들어보셨죠? 캘리그라피는 지금 우리 선생님도 대략 뭐 칠, 팔 년, 그러니까 한 십 년 전부터 어, 아마 그리고 잘 모르는 사이에 일부 사람들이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저, 저하고 잘 아는 한 분도 어, 중고등학교 선생했나 하는 국어 선생 했던 분인데도 지금 칠십 대 넘었는데 어, 캘리그라프 해갖고 경상북도 뭐 전시대도 하고 어, 집사람한테 막 그 보내주고 막 이래요, 작품을. 봤더니 어, 내 가까운 데도 두 명이나 있네. 근데 캘리그라피는 그러다 치고 지금 가장 이해가 안 되는 거, 억하는 게 뭐냐면 뜨개질이 갑자기 젊은 여성들 사이에 확 번져나가요. 재봉틀하고. 아직 수혜까지는 안 갔어요. 손이 우리 세계를 빚어냈고 인류가 문화를 만드는 만 년 동안 우리 이 손가락 열 개가 에집트 피라미드부터 인공위성, 예, 잠수함 모든 걸 만들었던 이 문자를 쓰고 모든 이 손이 스마트폰이 등장하고 나서 지난 이십 년 동안 손은 유령이 되어버렸어요. 오직 그동안 만들어놨던 일만 년 동안 이 열 개의 손가락이 일어났던 이 문명을, 이 거대하고 섬세하고 이 모든 것을 이제는 이 손가락이 무엇을 만들지 않고 무엇을 하는 손가락으로 타락해버렸나 하면, 전락해버렸나 하면, 스마트폰 액정 화면에서 우리가 만들어놨던 이미지를 스크롤하는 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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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휙 하는 요 기능 하나밖에 쓰지 않는 손의 타락, 손의 전락, 바로 전 인류적으로 바로 매끄러운 공간에서 허우적거리다 익사하고 있는 이 마지막 장면에서 드디어 예, 무의식적으로 인류가 손의 복권, 손의 반격이 시작되었다. 저는 그렇게 읽고 있습니다. 지금 뜨개질의 부활, 손글씨의 부활은 인류가 예, 잃어버렸던 손을 다시 찾는 마지막 예, 발악적인 동작입니다.
그걸 뭐라 그러냐면 경험의 멸종. 자, 왜 제가 이 책을 선정했는지 감 잡으세요? 자, 우리의 경험은, 우리의 경험은 구십 퍼센트 손이 하는 겁니다. 경험이 뭡니까? 세계가 내 몸을 통과하는 현상이요. 오이? 오늘 잘 들으셔야 돼요. 세계가 내 몸을 통과하는데 그 문을 열어주고 매개 역할을 하는 것이 손입니다. 손이 없다면 물질 세계는 우리하고 접촉할 수가 없어요. 자, 오늘 세 가지 키워드가 나옵니다. 먼저 대략 오천만 년부터 영장류의 출현을 해서 가속된 게 감각의 시각화라는 현상입니다. 감각의 시각화 물결이 영장류의 거의 오천만 년 전부터 출현해갖고 가속되면서 바로 호모닌에 들어와서 대략 이백만 년째 돌도끼를 쓰면서부터 촉각의 반작용이 출현합니다. 감각의 시각화, 감각의 촉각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감각의 운동화. 요 세 개 키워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감각의 시각화란 말은 뭐냐면, 어, 그래, 시각, 청각, 촉각, 후각, 미각 다섯 개 감각 있지. 그런데 시각이 압도를 해버렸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감각의 촉각화는 뭐냐면 바로 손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마지막 저항을 한 거예요. 포유동물의 메인 감각은 시각이 아니라고 내가 그 십 년 동안 이야기해줬죠. 포유동물의 메인 감각은 후각입니다. 후각, 후각. 청각하고 후각입니다. 왜? 우리는 밤에 이억 년 동안 적응한 우리 선조가 시각은 소용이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바로 동아프리카의 열대 밀림에 있었던 우리 영장류가 열대 밀림이 더블유피, 더블유피 가장 뜨거운 바닷물이 바로 말레카 해협에 가로막혀갖고 인도판이 충돌하면서 뭔가서 동아프리카가 열대 사바나에서, 열대 밀림에서 사바나로 바뀌는 대략 이천만 년 전부터 열대 밀림이 사바나로 바뀌면서 그 위에 있는 과일을 따먹던 영장류가 땅으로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오케이? 그 과정은 박자세원들은 제가 얼마나 많이 이야기해 줬어요? 늘어왔어요. 바로 그때부터는 개활지, 사바나는 밀림에서는 시각이 중요하긴 해, 하긴 한데, 어, 밀림의 시각은 개활지가 없어요. Long view를 가질 수가 없어요. 숲으로 가로막혀갖고. 예, 백 미터 앞 보기에도 숲이 빽빽해요. 밀림에서 진화된 시각은 입체 시각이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타잔처럼 나무 사이를 스윙해야 되기 때문에 입체 감각이 중요해요. 그 입체감은 바로 양쪽에 있는 눈동자가 안쪽으로 몰려야 돼요. 이걸 그 유명한 아나수렴이라 불러요. 여러분들 맹수하고 순한 짐승들 저 소나 말하고 사자하고 고양이과 동물이 차이점은, 고양이과 동물은 두 눈동자가 이렇게 몰려 있습니다. 그럼 입체감이 정확합니다. 사냥을 정확하게 거리감 있게 잡아갈 수 있어요. 피식 동물, 토끼, 소, 양들은, 평화스러운 동물들은 눈이 이 양옆에 있습니다. 백팔십 도를 다 봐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케이? 요거는 동물학의 가장 기본입니다. 그래서 우리 영장류가 눈이 이렇게 몰리기 시작한 게 바로 열대 밀림에서 나무와 나무 서로 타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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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전처럼 날아, 휙휙 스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스윙하는데 입체감이 있으면 나무에 부딪히잖아요. 여기서 출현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삼원색 보는 거, 열매를 보기 위해서 난 거예요. 그래서 영장류들은 어, 메인 그 주식이 뭐냐 하면 열매입니다. 우리는 인간은 열매를 주식으로 하지 않는 영장류입니다. 인간을 이렇게 define할 수 있습니다. 원숭이들의 에너지 섭취의 구십 퍼센트는 열매입니다. 우리는 열매를 주식으로 하지 않는 영장류입니다. 자, 잘 들으세요? 그래서 이 영장류를, 영장류는 압도적으로 시각 중심으로 진화되어 왔기 때문에 그걸 감각의 시각화라 부릅니다. 그 말은 뭐냐면 후각, 청각, 촉각이 있는데 어, 그대로 압도적인 그 정보 처리 프로세스는 시각에서 일어난다. 여타 감각은 밀리, 밀려갖고 짜부러들어온다는 거예요. 그 대표 후각은 우리가 그 디엔에이는 그대로 갖고 있어요. 우리도 개 못지않게 그 원래 디엔에이 자체는 많아요. 냄새를 맡는. 그래서 그 각각 냄새에 해당하는 단백질이 다 있었는데 우리가 후각을 안 쓰다 보니까 그 디엔에이가 돌연변이가 누적돼 갖고 더 이상 단백질을 못 만들어요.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케이, 좋아요. 그래서 우리 영장류는 딱 한마디로 감각이 뭐라고 하냐면 감각의 시각화다. 만약에 우리가 숲에서 내려와 갖고 개활지에서 덩이뿌리를 찾고, 예, 음식을 가공하는 과정에서, 아, 맷돌을 쓰고 돌도끼를 사용하지 않았다면 감각의 촉각화 과정은 일어나지 않아요. 감각의 촉각 과정이 대표적인 건 뭐냐면 지난 시간 이 주 전에 이야기했잖아요. 우리 포유동물은 초기에 대부분 어디 있다 했어요? 땅굴 속에 있었다 그랬죠. 강변에, 강둑에 있는, 있어요. 그래서 몽골에 가면 좀 타르박 보셨나요? 타르박, 타르박. 예, 굴 속에 있어요. 굴 속에 지 혼자 있느냐? 일가족이 있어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어두컴컴한데 일가족이 있으면 후각은 당연하고 후각은 뭐 이야기할 필요도 없지만 더 중요한 게 뭐냐면 whisker. 바로 강모라 그래요. 가까이 접촉해갖고 할 때 이 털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머리털하고 달라요. 강모는 사자 이 털 보면 큰 거 있어요. 큰 거. 고양이, 오늘 집에 키우는 고양이를 관찰해보세요. 큰 털이 나 있어요. 가들은 탁 건드리면, 그러니까 마우스한테 이 강모는 한 열 개 정도 있는데 brain을 초석해보면 그 강모에 이만한 덩어리의 시각, 그 촉각 처리하는 세포들이 그 이 차원 배열로 탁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강모는 어마어마하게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음, 무슨 이야기를 싶으냐면 불 속에서부터 이제 촉각이 이렇게 했는데 오늘 여러분들 드디어 이 손의 복근을 가는 거는 이제 이런 촉각에 대한 시각을 완전히 이제 다시 보셔야 돼요.
예. 촉각은 우리가, 우리가 개활지로 나와갖고, 개활지로 나오면 당연히 시각이 주도를 다 해버려요. 개활지로 나왔기 때문에 입체감이 있고 먼 원근법이 출현하고, 이 과정에서 우리는 공간지각이 폭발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주까지 가게 된 거예요. 됐죠? 그런데 촉각은 바로 결정적인 게 뭐냐면 모든 영장류가 촉각이 그렇게 발달한 게 아닙니다. 조금 발달하긴 했는데 인간이 폭발적으로 한 게 도구의 사용하고 관계 있습니다. 돌도끼. 됐죠? 저 돌도끼입니다. 이백만 년 전에, 예, 그리고 호모 에렉투스, 예, 그 위에 하이델베르크인, 아, 그 밑이죠. 호모 에렉투스부터 본격적으로 한 게 이주와 사냥을 생존의 기본 전략으로 삼게 되면서부터 우리 선조는 바로 사냥, 초기 사냥 뭘 했겠어요? 뭐 창을 던졌겠어요? 창 같은 거 없어요. 초기는 돌도끼입니다. 돌. 예. 전곡리 구석기 박물관에 가보시길. 자, 그런 데 한번 갔다 와야 돼요. 여러분들, 서울에 있는 분들. 음. 우리나라에 바로 돌도끼가 발견됐습니다. 그래, 이게 뭐냐면 바로 촉각의 세계입니다. 드디어 우리는 영장류 중에서도 굉장히 유니크하게 촉각의, 감각의 촉각화, 촉각화 과정이 일어난 겁니다. 이백만 년부터. 시각하고 청각하고, 이건 telesensory라 그래요. 그런데 시각하고 청각하고 촉각이, 자, 후각은 어떻게 돼요? 미각하고 후각은 접촉 감각입니다. 됐죠? 근접 감각이에요. 예. telesensory는 시각하고 청각은 먼 데서 오는 거예요. 수키로, 수십 킬로 바깥에서 올 수 있어요. 됐죠? 그걸 telesensory를 하기 때문에 오는 동안에 millisecond order에 시간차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이해해 갖고 우리가 방향이나 모든 걸 알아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telesensory는 우리 피질의 폭발적 그 진화를 갖고 온 거예요. 오케이? 그런데 촉각은 어떤 의미냐면, 촉각에서 가장 근본적인 본질적인 사건은 뭐냐면 촉각은 이동하는 감각입니다. 어머 이상했어. 어? 자 보세요. 시각이 눈동자가 어디에 툭 튀어나오나요? 요 자리 있지. 청각이 달팽이관이 어디 이동하나요? 이 귀 속에 그대로 있지. 두개골 속에 있지. 자, 그럼 촉각은 어떻게 되죠? 짠! 내 손가락을 보세요. 따르륵. 자, 누구 우리 피아니스트 내가 잘 이해한 그 누구 조, 조성진 피아니스트 한번 보세요. 자, 촉각이 이동하는 감각이다. 이게 핵심입니다. 자, 피아니스트가 치는 거 한번 보세요. 진짜 현란한 손동작. 짜르르. 어, 저는 건 잘 못해요. 따르르.
예, 촉각의 본질은 이동하는 감각이에요. 그래서 뭐냐면 감각의 운동하라는 거예요. 지금은 이 물결은 인류 역사상 인류의 일만 년 문화의 역사를 봤을 때 지금 이십 년 사이에 스마트폰 시대가 갖고 오는 이 감각의 시각화의 압도적 폭발 현상은 반드시 부작용을 갖고 와요. 바로 손의 타락이요. 손의 무용지물화되고 있어요. 우리 인간이 만든 이 모든 문화는 구십 퍼센트가 손의 결과물이잖아요. 인간의 사유는 어디서 왔느냐 하면요, 브레인 자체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손이란 무엇인가 지난주부터 하는데, 이게 바로 지금 이 경험의 멸종을 이 제목이 이만큼 극명하게 나타낼 수가 없어요. 우리가 하는 경험은 경험의 definition 내가 오늘 처음 다시 해줬잖아요. 뭐냐면 세계가 내 몸을 통과하는 현상입니다. 경험은. 그러면 세계가 어떻게 내 몸을 통과하느냐? 예, 입력, 입력문이 있어야 돼요. 그게 바로 세계를 받아들이는 문이 이거예요. 시각이 아니요. 착각하지 마세요. 시각이 세계를 받아들이는 문이 아니요. 시각이 세계, 세계를 받아들이는 문이라고 착각했기 때문에 스마트폰에 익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스마트폰에 바로 시각적 이미지에 그 현란한 시각적 이미지의 과잉 소비에 익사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것을 탈출해야 돼요. 그게 지금 전 인류적으로 반작용이 희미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게 지금 캘리그라피, 뜨개질, 손글씨, 예. 이게 공통점이 뭡니까? 손을 쓴다. 다시 말하면 다시 손을 쓴다. 손의 복권, 손의 귀환.